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에베소에서 바울을 보기 위해 달려왔던 장로들은 바울의 모든 권면과 부탁을 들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이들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모든 권면과 부탁을 마치고 겸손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주님께 기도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과 교회를 위해 기도했을 것이고 장로들은 바울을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기도가 끝난 후 이들은 모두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젠 바울을 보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바울을 앞으로 보지 못한다는 소식으로 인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바울을 붙잡고 바울이 가는 그 길을 막지는 않았습니다. 바울이 가는 그 길이 성령께서 인도하는 길이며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영광스러운 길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슬프지만 하나님의 일을 위해 바울을 순순히 놓아주었던 에베소 장로들의 신앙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의 인간적인 생각과 마음은 바울이 떠나지 않는 것이었을 겁니다. 이들이 슬프지 않고 기쁘기 위해선 바울을 예루살렘에 가지 못하도록 어떤 수를 써서라도 붙잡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기쁨을 포기하고 슬픔을 선택합니다. 그 슬픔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 모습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한 발걸음을 가로막았던 베드로의 모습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예수님께 항변하며 화를 내며 그 발걸음을 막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훈계하시며 결국 십자가의 길을 걸어 가셨습니다. 우린 이 말씀에서 성숙하지 못했던 예수님의 사명을 가로막았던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숙하지 못했던 베드로와 슬픔을 견디고 바울을 보내는 에베소 장로들의 모습 중 어떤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야겠습니까? 슬픔을 견디고 바울을 전송했던 성숙한 신앙인인 에베소 장로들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선택의 기준은 항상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내 기쁨과 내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일을 위해 때론 우리는 슬픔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내 기쁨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며 슬픔을 감내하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바울을 떠나보냈던 에베소 장로들의 그 슬픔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사역을 위해, 하나님의 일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자신의 슬픔을 감내했던 그 에베소 장로들의 그 모습을 우리도 닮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 나를 위해, 내 기쁨과 내 만족을 위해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때론 슬픔도, 때론 고난도, 때론 포기도 선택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변화될 때에 놀라운 주의 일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리라 분명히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